여보, 당신 설마 지난달에 어머님한테 500만 원 보내드렸어?
어? 그게.
보내드렸어, 안 보내드렸어? 그것만 딱 말해.
보내드렸어. 미안해, 자기야. 내가 이야기하려고 했는데.
당신 미쳤어? 이번이 몇 번째야?
그게 엄마가 너무 급하다고 해서. 엄마가 급하다는데 아들이 된 사람이 모른 척 할 수가 없잖아.
무슨 어머님은 격달로 한 번씩 급하셔? 매번 이렇게 몇백씩 가져가시면 우린 뭐 먹고 살으라고?
엄마가 갚아주겠다고 하셨어.
언제 어머님이 돈 가져가선 갚은 적 있어? 없잖아.
이번엔 진짜 급한 일이 있으셨나 보지. 믿어보자. 어?
으이구, 이 등신아. 매번 이렇게 당하고도 아직 몰라? 그 돈 다 어디로 가는지?
어디로 가는데?
당연히 아주버님네로 가겠지.
에이, 설마. 엄마가 몇 번 그런 적은 있어도 매번 그러진 않을 거야.
아, 착해 빠진 것도 죄다, 죄야. 오로지 장남장남거리는 어머님인데 당연히 그 돈 다 아주버님한테 가겠지.
에이.
에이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진짜 이번이 마지막이야. 한 번만 더 이런 일 있음 그땐 이혼이야.
이혼이라니 너무해.
누가 너무한데? 진짜 1, 20도 아니고 몇백을 매번 이렇게 드리는 게 어딨냐고.
알았어. 다신 안 그럴게.
참 어머님도 웃긴다. 장남 장남 노랜 부르면서 돈 필요하면 차남이야?
그야, 우리가 그래도 우리 형님네보다는 능력 있잖아. 아이도 없고.
염병. 누가 들으면 아주버님네는 가난한 줄 알겠어. 그 집도 만만치 않거든?
아유, 알겠네요, 사모님. 다시는 안 그럴 테니 노여움 푸셔요. 응?
대신 이번 주말에 어머님 생신은 돼지고기 집으로 해.
뭐? 돼지고기 집으로? 그럼 엄마 화낼 텐데.
그럼 소고기집으로 하고 아주버님 보고 계산하라 해.
그건 늘 엄마 생신은 내가 밥 사드리기도 했고.
그러니까 그걸 왜 당신만 하냐고. 아주버님은 어머님 자식 아니야?
그렇긴 하지만.
내가 분명히 이야기했어. 500 못 돌려받을 것 같으면 이번 어머님 생신은 돼지고기 집으로 해.
생일에 이게 뭐니 이게?
그러게요, 어머님. 동서가 너무했네.
네? 뭐가요? 너 오늘 우리가 왜 모였는지 까먹었냐?
어머님 생신이시잖아요.
근데 알고 있으면서 돼지고기 집으로 왔다 이거냐?
엄마, 여기도 맛있어. 되게 유명한 돼지고기 집이요.
유명하든 말든 생일에 돼지고기 얻어먹는 시엄만 나밖에 없을 거다.
동서도 참 이왕 돈 쓰는 거 인심 좀 팍팍 쓰지. 괜히 이런 거 하면 돈만 쓰고 욕만 얻어먹는 거야. 그럼 이번 어머님 생일은 형님이 좀 챙기시지 그랬어요. 아유, 우리는 워낙 바쁘잖아. 우리 태연이 학원도 보내야 하고.
그래, 첫째는 태연이 학원도 보내야 하고 애 없는 너희랑 스케줄이 같은 줄 아냐?
참나, 학원은 학원차가 데려다주고 뭐 같이 공부하는 것도 아니면서 뭐가 그리 바쁘다고. 자기야. 왜? 내 말이 틀려? 동서가 애가 없어서 그래. 애 낳아봐라. 어디 그게 말처럼 쉽나.
그래, 너는 괜히 네 형님한테 그러니? 너가 잘못한 거 가지고.
저희가 무슨 잘못을 했다 그러세요?
너 설마 내가 500 빌려가서 고나리지라는 거니? 아이고, 내 더러워서 갚는다. 500 갚아주면 되잖니?
그럼 이번 달 내로 갚아주세요.
뭐?
자기야, 그만해. 엄마 생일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래, 동서. 살짝 지나치네. 어머님 생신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내가 오래 살았지. 내가 오래 살았어. 이 꼴 보려고 오래 살았나 싶다.
아유, 어머님이 좀 참으세요. 동서가 아직 어리잖아요.
둘이 어쩜 이렇게 다른지.
엄마, 그만 화내시고 얼른 고기 드셔요. 대신에 제가 엄마 저번에 갖고 싶다고 했던 가방 사드릴게요.
여보, 가방 말이냐?
생신 선물로 사드릴게요. 얼른 고기 드셔요.
그럼 뭐. 넌 신랑 잘 둔 줄 알아. 어디 이렇게 착한 사람 찾기 쉬운 줄 아니?
하, 당신 나중에 나랑 이야기 좀 해. 일단 먹어, 자기야.
형님, 차 바꾸셨어요? 어? 어, 이번에 어머님이 바꿔주셨어. 뭐라고요? 뭘 그리 도끼 눈을 뜨고 쳐다보냐? 어머님이 돈이 어디 있으셔서 형님 차를 바꿔주셨어요? 다 있으니까 바꿔줬지. 뭘 그리 꼬치꼬치 캐묻니 넌? 지난달에도 돈 없다고 이이한테 돈 500만 원 빌려가셔놓고 무슨 돈이 있으셔서. 동서도 좀 그만해. 어머님이 본인 돈 써서 차 바꿔주신 건데 동서가 왜 그래? 그래! 내가 내 돈 쓰는 것도 네 눈치를 봐야 하니? 형수님, 차 아주 멋지네요. 역시 서방님은 알아볼 줄 알았어요. 장남차가 워낙 오래됐기도 했고 오래된 차 타고 다니다 사고 날까 싶어 바꿔줬다. 됐냐? 오래되면 우리 차보다 오래됐으려고. 자고로 집안의 기둥이 장남인데 고물차 타고 다니다 사고 나면 니네가 책임질 거냐? 잘하셨어요, 엄마. 형 차 오래되긴 했죠. 우리 차가 더 오래됐거든? 그만해. 그래, 동서. 그만해. 부러우면 부럽다고 하면 되지 뭘 그래 계속. 아, 어이가 없어서 그래요. 어이가 없어서. 장남이 서야 집안이 선다. 니네랑 첫째랑 같다고 생각하지 말거라. 알겠어요. 얼른 들어가세요. 다음에 또 뵐게요, 형수님. 네, 서방님. 서방님도 얼른 들어가세요. 전 이만 가볼게요. 어디 가세요? 어머님 모셔다 드리고 가셔야죠. 동서가 좀 모셔다 드려. 난 태연이 데리러 가야 해서. 그래, 그래. 우리 손주 데리러 가야지. 얼른 가봐라. 네, 어머님. 그럼 다음에 뵐게요. 네, 형수님. 조심히 들어가세요. 뭔 저런... 당신은 어머님 저러는 걸 보고도 아무런 생각이 안 들어? 뭐, 엄마가 저러는 게 한두 번인가. 백타야. 어머님, 우리한테 500만 원 빌려가서는 형님네 차 바꿔준 거라고. 그럼 뭐 어때? 나중에 갚아주신다잖아. 그럼 됐지 뭐. 아이고, 속도 좋다. 속도 좋아. 어머님 말을 믿어 자기는? 설마 자식 돈 떼먹기라도 하시겠어? 설마 하다가 지금 어머님한테 뜯긴 돈만 얼만지나 알아? 뜯기다니. 이게 뜯긴 거지 그럼 뭔데? 한 푼도 못 돌려받았는데. 주시겠지. 아이고, 이 답답아. 당신은 억울하지도 않아? 평생을 차남이라고 아주버님이랑 차별받으면서 살아왔는데? 뭐, 이젠 괜찮아. 괜찮아질 게 따로 있지.
아, 앞으론 절대 어머님이 돈 빌려달라 하셔도 드리지 마. 알겠어? 그 돈 고스란히 아주머님한테 간다고.
알겠어. 안 드릴게.
진짜야. 절대 드리면 안 돼. 나 농담하는 거 아니야.
알겠어. 약속해.
진짜라고 했다.
알겠어. 걱정하지 마.
아, 걱정이 된다, 돼. 딸, 뭐해? 엄마, 나 지금 집 청소 중인데. 왜? 딸, 놀라지 말고 들어. 응, 뭔데? 엄마랑 아빠 시골로 내려가려고. 뭐? 시골로 내려간다고? 그래. 니네 아빠 이번 정년 퇴임하기도 하고 엄마랑 아빠 소원이 귀농 생활이잖아. 그건 알지만 이렇게 갑자기? 그럼 지금 살고 있는 집은 어쩌고? 팔게? 아니. 그럼 세 주게? 집 너희 줄게.
어? 우리 준다고? 집을?
그래. 너희 시집 갈 때 엄마랑 아빠가 해준 것도 없잖아. 그거야. 시댁에서 엄마랑 아빠가 해주면 자기들도 해줘야 한다고 부담스럽다 해서. 그러니까 그때 얼마나 마음이 쓰였는데. 이 집 너희가 증여받아서 살아. 그 집 엄마랑 아빠가 평생 일해서 산 집인데. 엄마랑 아빤 이미 시골에 살 집도 다 구해놨어. 걱정하지 마. 나 진짜 조금 감동받았어. 눈물 날 것 같아. 아이고, 한서방이랑 둘이서 알콩달콩 살아. 엄마, 정말 고마워. 그 집 학군도 좋아서 안 그래도 형님이 그 동네로 이사 가고 싶어 하던데. 잘 됐네. 니네 형님 아주 잘난 체하고 장난 아니라며. 이참에 콧대 한번 꺾어줘. 정말 우리한테 그냥 줘도 괜찮겠어? 부모가 자식한테 준다는데 안 괜찮을 건 또 뭐야. 괜찮아. 고마워, 엄마. 정말로. 근데 아마 안에 내부 수리는 해야 될 거야. 그건 우리가 알아서 할게. 한서방이랑 밤에 같이 저녁이나 먹자. 엄마랑 아빠 시골 내려가기 전에. 당연하지. 그이도 좋아하겠다. 다음에 꼭 같이 갈게, 엄마.
뭐? 장모님이? 그렇다니까? 엄마가 집 우리 준대. 거기 동네가 좋아서 집값만 10억 넘어갈 텐데. 그런 거 우리가 받아도 돼? 엄마가 준다는데 안 될 건 또 뭐야. 장모님이랑 장인어른은? 이미 시골에 살 집도 다 구해놨대. 정말? 벌써? 그러니까 이 집 우리가 받아도 된다는 말이지. 믿기지 않는다. 정말 잘 됐지? 결혼 3년 동안 죽어라 모아도 전세금도 안 모였는데 단번에 자가가 생겼잖아. 진짜 감사 인사를 어떻게 드려야 할지 너무 감사하다 진짜. 나 정말 좋아서 날아갈 것 같아. 근데 아마 내부 수리는 해야 될 거야. 리모델링 같은 거. 그래? 그거는 우리 돈으로 하자. 응, 우리 모아뒀던 돈으로 하면 될 것 같아. 우리 인생에 이런 날도 오는구나. 그 동네 형님이 먼저 가고 싶어 했던 동네인 거 알지? 어, 그래? 그래. 거기 학군도 좋아서 태연이 때문에 그 동네로 이사 가고 싶어 했는데 집값 비싸서 가지도 못하고 전전긍긍했잖아. 아, 거기가 여기구나. 우리가 거기로 이사 간다는 거 알면 얼마나 배 아파하겠어. 그 모습 볼 생각하니 벌써부터 신나네 아주.
예, 두주한테 이야기 들었다. 너 처가에서 집 받았다면서?
아, 그거요. 네, 그렇게 됐어요, 어머님.
넌 그렇게 큰일이 있었으면서 왜 그동안 입 싹 닫고 있었니?
아, 집 내부 인테리어 하느라 정신이 없어서요. 말할 틈이 없었네요.
그깟 인테리어 얼마나 한다고? 그래서 받은 집은 몇 평인데?
34평 정도 돼요.
뭐? 34평이라고? 니네 둘이 살기엔 너무 큰 거 아니니? 너네 애도 없는데.
34평이 뭐가 커요. 둘이서 살기 딱이죠.
너희 애도 안 낳을 거라며?
애 없어도 둘이서 34평 살 수 있죠.
그러지 말고 그 집 니네 형님한테 주는 건 어떻니?
네?
니네 형님은 애도 있겠다. 그 동네가 학군도 좋다며. 그 집에 맞는 건 니네 형님 같은데.
그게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세요, 어머님.
뭐?
이 집은 저희 부모님이 저한테 증여해 주신 거고 형님이 살 이유는 전혀 없는데요.
태연이 미래를 생각하면.
태연이 미래는 형님이 알아서 생각하셔야죠. 왜 그것까지 제가 생각해요? 안 그래요?
그건 그렇지만.
방금 하신 말씀은 못 들은 걸로 할게요. 다음 주에 인테리어 마무리될 것 같으니 집들이 할게요, 어머님. 예, 예! 전 이만 바빠서 집들이 때 봬요, 어머님. 어서 오세요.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뭐하러 이런 높은 층에 사니? 엘리베이터 기다리느라 고생했다. 그러게 말이에요. 자고로 사람은 땅에 붙어 있어야지. 형님네도 15층 아니에요? 저희는 12층인데요. 그건... 됐다. 그런 거 따져서 뭐하니? 아니, 전 형님이 먼저 그렇게 말씀하시길래요. 인테리어 했다더니 이게 인테리어 한 거야? 네. 별로네. 난 또 인테리어 인테리어 하길래 대단하게 고친 줄 알았지. 역시 그렇죠? 이 인테리어 해주시는 분이 워낙 유명하신 분이라 일반인들은 이분 인테리어 감성을 잘 이해 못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그 말 처음 들었을 땐 설마 했는데 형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더 신뢰가 가네요. 아무리 그래도 이 아파트는 너무 낡은 거 아니니? 굳이 뭐하러 이런 아파트를 증여받아. 맞아. 보니까 낡은 아파트던데. 나 같음 이런 데 고쳐서 살 바엔 빌라라도 신축으로 이사가겠어. 그런가요? 하긴 그래도 여긴 동네 학군이 워낙 좋아서 아파트 매매가가 10억은 좋게 넘어가더라고요. 이런 거 보면 우리나라 집값도 참 웃겨요. 그쵸? 뭐? 10억? 10억이라고? 이 집이? 네. 아차, 형님도 이 동네로 이사 오고 싶다 하지 않으셨어요? 나? 네, <laughs> 내가 언제? 왜 그때 태연이 때문에 형님 이 동네로 이사 오고 싶다 하셨잖아요. 근데 집값이 워낙 비싸서 엄두도 못 낸다고. 우리가 무슨 엄두를 못 낸다고. 우린 그냥 자의적으로 안 오는 거야. 아, 그러시구나. 이 동네로 이사 오셔요. 여기 동네가 살기가 엄청 좋더라고요. 너 뭐 염장 지르니? 염장은요. 살기 좋아서 추천드리는 건데요. 그쵸, 형님? <laughs> 어머, 너 우니? <laughs> 어머, 왜 우세요? 동서, 정말 너무하네.
동서, 일부러 그런 거지? 어! 제가 뭘요? 나 약 올리려고 일부러 여기 증여받은 거 아니냐고. 내가 이 동네 오고 싶어 한 거 알고. 그것 때문에 우리가 대출까지 받았는데. 어머나, 대출까지 받으셨어요? 아깐 일부러 안 오는 거라고 하시더니. 그거야. 몰랐어요. 그럼 미리 말을 하시지. 그럼 제가 말조심이라도 했을 텐데. 동서 정말. 어머님, 저 먼저 일어나 볼게요.
예, 예.
어머, 전 정말 몰랐어요, 어머님. 오시고 싶어 했구나. 그럼 그냥 그렇다 하시지. 왜 아는 척은 해서는.
사과하거라.
네? 제가 뭘요?
첫째한테 사과해, 너가.
제가 왜요?
너가 먼저 첫째 건드렸잖니? 자랑해도 정도껏 할 것이지?
이게 제가 잘못한 일인가요? 전 그냥 집들이를 한 것뿐이고 동네가 좋다고 한 것뿐인데요?
뭐가 됐든 차남이 장남보다 더 좋은 데 사는 게 말이 되니?
그런 거에 장남 차남이 뭔 상관이에요.
상관 있다. 자고로 장남이 서야
집안이 선다고요? 참나, 언제적 고리타분한 말인지. 전 절대 사과 못해요.
예, 예.
아, 여긴 어쩐 일이세요? 다신 안 올 것처럼 하더니. 사과 받으러 왔어, 동서. 네? 사과요?
그래, 얼른 사과해라, 네 형님한테.
아, 제가 왜요? 제가 뭘 잘못했다고요?
아무리 그래도 그러는 거 아니다.
그러니까 그러는 게 아닌 게 뭔데요? 동서, 일부러 나한테 자랑질하려고 한 거잖아. 뭔 자랑질이요? 집값이 10억이 넘어가고 동네가 좋다면서 나보고 오라고. 집값 10억 넘어가는 건 사실이고 동네 좋은 것도 사실이고 이 동네로 오라는 것도 잘못이에요? 뻔히 못 가는 거 알면서 오라고 한 게 문제지. 그건 형님 능력이 없어서 그런 거죠. 그걸 왜 제 탓을 해요?
이것이?
아, 어머님!
어디서 감히 첫째한테 대들어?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뺨을...
두주, 넌 네 와이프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냐?
그래요, 서방님. 둘 다 나가요.
뭐? 뭐?
지금 엄마 선 넘었어. 나가라고요.
이놈이? 나 네 애미야.
누가 제 엄만데요? 엄만 형 엄마겠죠. 어딜 감히 와이프 뺨을 때려요? 제 와이프가 틀린 말 했어요? 졸라 능력이 없으면 욕심이라도 내질 말던가. 서방님, 말이 좀 심하신 거 아니에요? 뭐가 심한데요? 그간 우리한테 형수님은 어떻게 했는데요? 능력 쥐뿔도 없으면서 장남이라는 이유만으로 온갖 혜택은 다 받아가 놓고.
그거야. 진짜 뻔뻔해도 유분수지. 혜택은 다 챙겨가 놓고 우리가 잘 되니까 배 아파요?
배 아프긴.
자고로 장남이 잘 되어야.
그놈의 장남, 장남, 장남! 알겠습니까? 이제부터 엄마 용돈부터 생활비 다 장남인 형한테 받으세요. 서방님, 그걸 왜 우리가 드려요?
그러면 우린 당연히 줘야 하는데요?
우리 다신 엄마한테 돈 안 드릴 거니까 그런 줄 아시고 이제껏 받아간 돈 도로 토해내요.
아들, 왜 그래?
누가 엄마 아들이에요? 엄마 아들은 형 하나잖아요. 서방님, 당장 나가라고!
그 이후 남편은 뭔가 각성이라도 했는지 어머님한테 일절 생활비를 드리지 않았어요. 그제서야 어머님은 아차 싶었는지 잘못했다 비시는데 당연히 들은 척도 하지 않았고요. 형님네는 자기들이 어머님 보살펴야 할 것 같으니 어느 순간부터 어머님 연락은 다 쌩까더라고요. 이게 바로 장남 장남 외쳤던 최후인 것인지. 무튼 저흰 지금 아파트에서 알콩달콩 잘 살고 있는 중입니다.